이번 차시에서 배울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전 차시에서 두 개의 예제 내드렸는데요. 다들 풀어보셨나요? 전 차시의 예제를 살펴보면 사과, 바나나, 오렌지, 파인애플을 키로 가지고 값은 각각의 금액을 가지는 가격을 가지는 dictionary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즉, 원하는 과일의 이름을 입력하면 가격이 출력되는 프로그램 만들기였지요. 보시는 것처럼 과일 이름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그 과일의 가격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과일 이름을 입력을 하세요 라고 하면 셀에 기본적으로 이 예제에서는 당연히 여기 있는 키 중에 하나가 입력되겠죠. 그리고 키에 입력되지 않은 값이 나왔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보겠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다른 값이 입력되면 어떡하지? 어떻게 처리하지? 이 부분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조건문을 학습할 때 내용 정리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제시된 문제 내에서의 키가 입력된다고 보고 과일 이름을 입력하세요. 만약 애플이라고 입력이 되면, 그러니까 과일 이름이 애플이라고 입력이 되면 여기 셀에 마이너스 일 애플이 입력된 거잖아요. 그리고 엔터 쳤으니까 이 자체가 문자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선택한 셀, 결국 이 셀이라는 변수를 통해서 우리는 입력받은 문자 애플이 표현되죠. 그래서 선택한 애플의 가격은 여기가 중요하죠. fruits라는 dictionary의 셀, 키가 셀, 애플입니다. 그래서 fruit의 애플은 어떻게 접근해요? 키에 대한 값, 이렇게 천 원에 접근하죠. 그래서 선택한 애플의 가격은 천 원입니다. 이렇게 찍히게 되는 걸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키를 통해서 값에 접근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번에는 사과의 가격을 우리가 입력받아서 가격표는 나중에 바뀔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과 가격이 바뀌었네? 그러면 사과 가격을 입력하세요 하면 그 사과 가격의 dictionary에 있는 값을 바꾸고 그걸 한번 표시해보는 코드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제시된 문제대로 문제를 풀어가야 되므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금액을 입력하고 엔터 치면 이렇게 바뀐 걸로 보이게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fruits라는 dictionary는 이렇게 키, 값, 키, 값, 키, 값 형태로 돼 있죠. 보시는 것처럼 변경된 dictionary는 fruits입니다 하고 dictionary name을 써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변경된 사과의 가격을 입력하세요 라고 했을 때 input으로 입력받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수 형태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정수 형태로 바꿔야 될까요? dictionary에 있는 값들이 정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즉, 사과의 가격을 입력하세요 그랬는데 오백 하면 오백이 아니라 문자열 오백이니까 정수로 형 변환을 해서 fruit의 애플을 통해서 입력받은 금액이 정수로 바뀐 그 금액을 집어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변경된 dictionary는 하고 찍어주면 이제는 금액이 바뀐 dictionary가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앞서 배운 dictionary의 응용 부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Dictionary는 없는 키에 값을 할당을 하면 해당 키가 추가되고 값이 할당됩니다. 럭스라는 dictionary, 계속 사용했던 dictionary에 이렇게 mana underbar regen이라는 없는 키를 추가를 하고 거기에다 값을 할당하면 럭스라는 dictionary는 이렇게 바뀐 형태의 모양을 보게 됩니다. 여기 끝에 마지막에 사용됐던 키에 삼 점 이팔이라는 값이 추가된 내용이 이 럭스라는 dictionary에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예제를 풀어보면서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만약에 럭스라는 dictionary는 이렇게 네 개의 키를 가지고 있는데 이 dictionary는 키를 통해서 값에 접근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attack underbar speed라는 존재하지 않는 키를 우리가 통해서 어떤 값을 얻어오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key error 해서 attack underbar speed는 없는 키야 라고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하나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키를 넣고 거기에 값을 할당하면 해당되는 dictionary name에 새로운 키가 추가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는 것처럼 dictionary에 키, 값, 키, 값, 키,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dictionary를 프린트했더니 여기 찍히겠죠? 그런데 이 dictionary에 이렇게 여러 개의 값을 뒤에 추가했을 때는 아까처럼 dictionary name으로 새로운 키를 적어주고 값을 적어줘서 여러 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업데이트라는 걸 사용하면 새로운 dictionary 내용을 적어주면 이 두 개가 물리적으로 합쳐져서 dictionary가 표시가 됩니다. 과일 이름과 가격이 백 개예요. 그런데 추석을 맞고 계절이 바뀌면서 서른 개가 추가됐어요. 그럴 때는 서른 개 추가된 dictionary를 만들어서 기존 dictionary의 업데이트로 그 dictionary를 넣어주면 기존 dictionary가 서른 개 추가된 dictionary로 업데이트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in 연산자 익숙하시죠? Dictionary에 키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in 연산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럭스라는 dictionary는 이렇게 키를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헬스라는 키가 럭스에 있나 라고 하면 있으니까 true죠. 그런데 attack underbar speed가 있나 라고 하면 현재 럭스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fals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키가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가 나옵니다. 헬스는 있으니까 true, attack underbar speed는 없으니까 false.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In을 하게 되면 not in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반대이죠. 동일한 dictionary에 attack underbar speed가 없나? 없으니까 true, health는 없나? 있으니까 false, not in은 없으면 true, 있으면 false 이렇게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Dictionary도 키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in 연산자하고 not in 연산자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Dictionary를 사용하다 보면 dictionary의 키의 개수, 즉 길이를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Dictionary의 키와 값을 직접 타이핑할 때는 키의 개수를 알기가 쉬운데요. 실무에서는 함수 등을 사용해서 dictionary를 생성하거나 키를 추가하기 때문에 키의 개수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과일 가게에서 가격표를 입력하는데 키, 값, 과일 이름, 가격, 과일 이름, 가격 막 넣게 되면 이게 몇 개인지는 우리는 뽑아서 쓰기 전엔 모릅니다. 이럴 경우 dictionary에서 키 개수를 구할 수 있는데요. Length 함수를 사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키와 값은 일 대일 관계이므로 키의 개수가 곧 값의 개수가 됩니다. lucks라는 dictionary의 키, 값, 키, 값, 키, 값 해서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이 있을 때 lucks의 길이를 뽑아보면 사가 되고요. 물론 length로 dictionary를 직접 넣어줘도 사라는 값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dictionary와 관련된 사항을 잠깐 정리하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키의 개수를 구할 때 length lucks와 같이 length에 dictionary 변수를 넣어서 키의 개수를 구할 수도 있고 length에 dictionary를 그대로 넣어도 됩니다. 또한 dictionary를 생성할 때는 중괄호를 사용하고 키와 값을 일 대일 관계로 지정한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아시는 것처럼 dictionary는 특정 주제에 대해 연관된 값을 저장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키를 통해서 값을 어떻게 해보려는 시도, 이것이 리스트, dictionary 정리하기와는 다른 dictionary의 차이점이면서 dictionary를 특정한 용도로 사용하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dictionary를 포함해서 앞에 배운 것까지 해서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연습 문제입니다. 이 dictionary는 사과, 바나나, 오렌지, 파인애플 이렇게 네 개만 가격을 관리하는 dictionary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만들 때는 가격을 모릅니다. 그러므로 dictionary를 만들고 사용자로부터 각각 과일 가격을 입력받아서 그 dictionary를 완성을 시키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방법대로 하시고 결과가 나오면 좋습니다. Dictionary 두 번째 연습 문제입니다. 문제를 잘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표준 입력으로 문자열 여러 개와 숫자 여러 개가 두 줄로 입력됩니다. 첫 번째 줄은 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값, 이렇게 해서 dictionary를 생성한 뒤에 그 dictionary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input dot split의 결과를 변수 한 개에 저장하면 리스트로 저장됩니다. 여기에 핵심은 무엇일까요? Dictionary를 만드는 네 가지 방법 중에 이 방법을 복습해 보시고 이해가 되셨다면 이 연습 문제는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연습 문제 작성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이 연습 문제에 대한 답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본 예제를 마지막으로 dictionary가 다 끝났는데요. Dictionary는 간단하지만 사용 빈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이 스스로 쭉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코드를 보면서 dictionary 관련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볼 내용은 크게 네 단계로 dictionary를 생성하는 것, dictionary에 값을 추가해 보는 것, 만들어 놓은 이 dictionary를 통해서 값에 접근하는 것, 특정 dictionary의 값들을 변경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통해서 dictionary를 완벽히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보시면 dictionary의 생성에서 디원은 문자열 들어가고 거기 일, 이, 삼, 사, 오가 찍혔고요. 디투는 정수의 문자열이 찍혔고 이 사이사이가 쉼표로 구분됐어요. 그러니까 이 dictionary는 세 개의 키를 가지고 있죠. 여기는 하나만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약간 더 길게 해볼까요? 디쓰리는 뭐냐 하면 fruits라는 문자열에는 리스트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리스트에는 세 개의 요소가 있습니다. 각각 apple, 바나나, 오렌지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스낵이라는 또 문자열에는 쿠키, 캔디, 초콜릿이라는 세 개의 요소를 가진 리스트가 있습니다. Dictionary는 문자열의 리스트, 문자열 키의 리스트 값을 가져도 되는구나. 제가 초반에 설명을 드렸지요. 키와 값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세 가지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결과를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Dictionary를 생성했는데 문자열 키에 숫자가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숫자에 문자열 값이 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열 키에 리스트 이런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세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한번 값 추가하는 이 부분을 해볼 건데요. 값을 추가할 때 우선 기본 dictionary를 만들죠. 기본 dictionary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키, 값, 쌍으로 해서 my underbar key에는 my underbar value라는 게 붙었고 여기에 있는 a라는 문자열에 일이라는 수가 붙었어요. 우리 dictionary는 서로 다른 형태의 자료 구조로도 만들 수 있다고도 했죠? 그러면 이렇게 기본이 만들어졌는데 이번에 어떻게 추가하냐 하면 이번에는 일이라는 숫자 키에 a라는 문자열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라는 문자 키에 칠이라는 숫자를 넣고요. 그 다음에 new underbar key라는 문자열에 데이터라는 문자열 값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리스트라는 키에는 구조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대괄호로 만들어주니까 이거 자체가 리스트죠. 그래서 리스트라는 문자열을 만들고 거기에 리스트 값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라는 키에는 string value라는 문자열을 넣습니다. 또 삼에서 일은 일, 이는 이라는 dictionary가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D를 찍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dictionary를 만들고 이번에는 접근하는 거예요. 접근할 때 어때요? 우리가 A라는 문자 가지고 접근해보고 그 다음에 일이라는 숫자 가지고 접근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리스트라는 문자열 가지고 접근해보고 삼이라는 숫자 가지고 접근해보고 그리고 D라는 dictionary는 뭐예요? 우선 실행시켜놓고 값을 보면서 합시다. 우리 D라는 dictionary는 여기다가 보기 위해서 표시를 합니다. D dict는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봅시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my underbar key는 my underbar value, A라는 문자열은 일, 이렇게만 돼 있는 dictionary에 이런 값들을 추가해서 첫 번째 일이라는 키의 값, 그 다음에 이라는 문자의 값, new underbar key라는 문자열의 값, 그 다음에 리스트라는 문자열의 값, 그리고 또 이라는 키는 string value라는 문자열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삼이라는 키는 일, 일, 이, 이라는 dictionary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여기 print d dict는 d 해서 찍은 그 내용이 이거죠. 그러고 나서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 Dictionary의 값을 접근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우리가 만든 dictionary예요. 기본적으로 A로 접근을 하면 이렇게 A로 접근을 하니까 일이 만들어지죠. 잘 보십시오. 이거는 A라는 문자에 대한 일이라는 숫자 키고요. 이거는 일이라는 숫자에 대한 A라는 문자 키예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A라는 문자로 접근을 했더니 이렇게 일이라는 값을 가져갔고요. 거꾸로 일이라는 키로 접근을 했더니 A라는 문자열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리스트라는 문자열 키로 접근을 했더니 A라는 문자, B라는 문자, C라는 문자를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삼이라는 키로 접근을 했더니 여기 있는 것처럼 일은 일, 이는 이 해서 dictionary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그 dictionary에 일, 그러니까 이건 인덱스가 아니죠. 여러분, 코드를 하다 보면 dictionary에는 숫자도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까딱 잘못하면 숫자인지, 그러니까 숫자를 통한 키인지 아니면 인덱스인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거는 코드상으로 백 퍼센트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봅시다. 지금 디쓰리로 접근한 이 값이 결국 이 dictionary잖아요. 그럼 이 dictionary에 이건 뭐예요? 이 일은 인덱스가 아니죠. 이 일은 또 이 디쓰리가 여기에서 우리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타입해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디쓰리 어때요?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디쓰리 자체가 dictionary잖아요. 여러분, 이런 형태로는 우리가 수업 중에 지금 처음 접근을 하는 건데 디쓰리는 dictionary니까 이 디쓰리 자체가 마치 이 D라는 이름처럼 dictionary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서는 디쓰리라는 dictionary에 일이라는 키를 통해서 접근을 하니까 디쓰리는 뭐예요? 여기 디쓰리는 이거죠. 삼으로 접근한 dictionary. 뭐예요? 일, 일, 이, 이. 이게 dictionary잖아요.
그 중에 일을 접근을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일이라는 값을 가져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리스트 형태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면 리스트라는 게 돼 있죠? 그러면 아까 했던 D의 리스트 있잖아요. D의 리스트는 A, B, C죠. 그러면 똑같이 타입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 D의 리스트의 타입을 보는 거예요. 이거를 타입을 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리스트이죠. 그러니까 D의 리스트에 뭔가를 적고 놨을 때 만약에 영이라고 적어주면 이거는 뭐예요? 리스트인 D의 영 번째 인덱스를 접근을 하는 겁니다. 즉, 동일하게 숫자가 쓰였더라도 어떤 거는 dictionary의 키고 어떤 거는 리스트의 값이라는 게 아마 정리가 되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 dictionary의 값을 변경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D에는 보면 new underbar key라고 하는데 보면 기존에는 이렇게 데이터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new underbar key를 new underbar data로 바꿨잖아요. 즉, new underbar key 들어간 자리에 new underbar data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하고 찍어봤죠. 그 다음에 디쓰리는 뭐예요? 이거죠. 기존에 했던 디쓰리는 이거죠. Dictionary. 일은 일, 이는 이라고 돼 있는 dictionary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바꿨냐 하면 이는 일, 일은 이라고 둘을 거꾸로 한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역시 dictionary 안에 있는 값이 이렇게 바뀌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파이썬을 공부를 하실 때는 파이썬은 정말 많은 문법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수업 초반에도 말씀드렸지요. 파이썬은 프로그래머들이 어떤 핵심 문법 하나를 가지고 그거를 막 수정해서 어떤 걸 끌어내는 게 아니고 파이썬은 아주 많은 어떤 문법적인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들로 이것저것을 굉장히 많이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본 수업에서 여러분과 같이 진행했던 코드를 띄워놓고 dictionary로 접근해서 거기에 키, 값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dictionary 리스트도 찍어보고 그러면서 타입으로 이게 리스트인지 dictionary인지 찍어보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dictionary를 학습하였는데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코드를 잠깐 땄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파이썬의 문법을 공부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눈으로 보기만 하면 영원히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꼭 제가 한 것처럼 가만히 있어봐. Dictionary를 해보고 아까 분명히 수업할 때 dictionary의 값에는 리스트도 들어가고 dictionary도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하면 오케이. 리스트와 dictionary 넣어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지? 내가 키를 통해서 그 dictionary나 리스트의 값을 접근을 했는데 그거 어떻게 바꾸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실제로 작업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프로그램 실력이 늘려면 프로그램의 왕도는 무조건 짜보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dictionary도 교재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dictionary를 정리하기 위해 직접 짠 내용입니다. 만약 프로그램이라는 집이 있다면 지금까지 우리는 집에 기반 다지는 일을 진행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눈에 보이는 프로그램, 조건문, 반복문 이쪽을 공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후 차시에서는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의 흐름을 바꾸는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dictionary 키에 접근하고 값 할당하는 방법을 연속으로 학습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잘 정리해보세요.
학습한 내용을 실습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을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